안녕하세요. 제천 바위솔농부입니다. 어휴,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 진짜 겨울이 왔어요. 예, 지금 보시는 바위솔들은요, 포트 레드와인하고 여무신 바위솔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은요, 제가 분갈이를 좀 하려고 합니다. 예, 포트 레드와인하고 여무신을 분이 너무 꽉 차서 분갈이를 좀 할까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이 아이들이 작년 봄에 제가 심었던 아이거든요. 그런데 화분이 작아서 그런지 꽉 차가지고 크지를 않아요. 그래서 오늘 모처럼 시간이 나길래 분갈이를 좀 해봤습니다. 포트 레드와인은 지금 겨울잠을 자려고 조금 웅크리고 있고요. 여무신은 아주 작게 자라고 있습니다. 네, 여무신 바위솔을 제가 모주밭에 있는 아이하고 비교를 하기 위해서 옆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예, 화분에서 이렇게 묵히면 아이들 얼굴이 굉장히 작아져요. 종종 제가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넓은 공간에다가 심으면 확실히 크더라고요. 차이가 느껴지나요? 예, 모주밭에 있는 아이들은 정말 싱싱하고 큼닥큼닥하고요. <laughs> 예, 이 아이는 공간이 없어서 그런지 물은 많이 들었는데요. 아직 너무 작죠. 예, 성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네, 포트 레드 와인도 제가 모주밭에 있는 아이하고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화분채 들고 왔습니다. 아주 모주밭에 있는 아이는 굉장히 싱싱해 보이죠. 이 화분에 있는 아이는 정말 하엽도 많이 지고, 웅크리고 있고요. 색은 더 진하게 나타나고요. 모주밭에 있는 아이가 제가 올 여름에 심었어요. 그래서 아직은 좀 크는 속도가 좀 늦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굉장히 싱싱하고 하엽도 안 지고 성장하는 것도 아주 눈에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화분에다 키우다 보면은 얘들이 크는지 또 물을 못 먹어서 죽는지 <laughs> 예, 그렇더라고요.
예, 포트 레드와인이 하엽이 너무 많이 져서 이렇게 하엽 정리를 좀 했어요. 하엽 정리를 하고 이 분을 바꿀 겁니다. 아까 여무신 바위솔은 하엽이 없어서 그 아이는 그냥 하도록 할게요. 네, 분갈이 할 화분을 준비했습니다. 예, 기존에 심겨져 있는 화분은요, 한 15cm 가량 되고요. 새로 구입한 화분은 한 30cm 가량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큰 화분은 어디서 구하느냐고요? 예, 인터넷에서 제가 구했습니다. 마구마구 뒤져서 제 마음에 쏙 든 화분을 구했습니다. 아주 이 바위솔 심기에는 딱 좋은 크기더라고요. 이거 구하기 조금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딱 맞아요. 아주 크기가 바위솔 심기에 딱 좋은 사이즈예요. 예, 높이도 적당하고 그렇더라고요. 네, 준비한 화분에 굵은 마사를 먼저 깔았습니다. 화분 높이가 있어서 굵은 마사를 깔고요. 또 이렇게 배합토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일반 마사를 좀 더 깔으려고 합니다. 예, 바위솔은 일단은 물빠짐이 굉장히 좋아야 잘 살아요. 여름에도 그렇고 겨울에도 그렇고 이렇게 해서 일반 마사, 물 빠짐이 좋은 마사를 먼저 깔고요. 그 위에 이제 배합토를 깔아서 분갈이를 할 거예요. 바위솔은 옅은 물 빠짐이 좋아야만 아이들이 성장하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네, 화분을 탁탁 털어서 이렇게 빼주면은요, 예, 시루떡입니다. <laughs> 제가 항상 분갈이 할 때마다 꼭 시루떡이란 표현을 하죠.
네, 이렇게 작은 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탁탁 치면은 잘 빠져나옵니다. 뿌리 좀 보세요. 화분 밖에까지 나왔습니다. 예, 확실히 분갈이 할 때가 됐어요. 예, 뿌리를 좀 정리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어 줄 겁니다. 네, 빠름빠름 돌렸습니다. 네, 배합토를 적당히 넣고요. 가운데에 잘 맞춰서 포트 레드 와인을 놓고 또 마무리를 합니다. 콕콕콕 찔러주고요. 공간을 좀 여유 있게 이렇게 콕콕콕 찔러주면은 아이들 안착하는데 훨씬 도움이 됩니다. 네, 이제 마무리가 다 되어 가는데요. 공간이 조금 많이 남은 것 같아서 제가 자구들을 더 따와서 옆에 좀 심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무신 바위솔도 같은 방법으로 심어주면 됩니다. 예, 여무신은 공간이 별로 남질 않고 적당한 것 같아요. 네, 여무신 바위솔도 자구를 좀 떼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 포트 레드 와인도 그렇고 여무신 바위솔도 그렇고 화분이 크다 보니까 약간의 여유가 좀 있는 것 같네요. 역시 콕콕콕 찔러주고요. 조금씩 공간을 더 둬서 애들이 활착하는데 더 자연스럽게 되도록 이렇게 이쁘게 심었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심었고요. 네, 열심히 열심히 했습니다. 잘 되어 가고 있죠? 네, 자구를 떼왔어요. 포트 레드와인입니다. 이제 이 아이를 빈 공간에 심어줄 거예요. 네, 이렇게 빈 공간에 마무리를 하고요. 이 상태로 이제 한 1년이 되면은 또 화분에 꽉 찹니다. 예, 이번 화분은 좀 깊이가 있어서 그래도 좀 한 2, 3년은 분갈이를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예, 다 심었습니다. 예쁘죠? 예, 여무신도 제가 자구를 떼어서 심었고요. 포트 레드와인도 자구를 떼어서 옆에 빈 공간에 다 심었습니다. 그리고 물도 듬뿍 주었습니다. 겨울이라 물 주는 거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워낙에 요즘에 날씨가 추우니까 저는 좀 따뜻한 곳에 두려고 합니다. 이렇게 겨울에 분갈이를 해도 괜찮아요. 바위솔들은. 예, 저는 분갈이나 아무 때나 합니다. 예, 이 작은 화분에서 큰 화분으로 오늘 드디어 새집 장만을 했네요. 집이 넓어서 이 아이들도 굉장히 잘 클 겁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